쭈꾸미 낚시하면서 오늘 최고 기록 세우시는 거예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렇게 자주 오는 것도 없죠?
그쵸. 이렇게 이 주 연속 오시면서 로드 바꾸고 쫙 했잖아요. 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이제 남당항에서 제우스호를 타고요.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정도 이동했나? 원산도권으로 지금 낚시에 나와 있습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 나왔는데요. 이쪽 수심이 한 이십 미터 정도 돼요. 오늘 같은 경우는 너울도 좀 잔잔하게 있어서 이제 입질 느끼기 상당히 좋습니다. 어, 잠깐만요. 오, 지금 낚시 시작했고요. 낚시 시작하고 지금 이제 다섯 마리 정도 잡았어요. 지금 많이 잡으신 분들 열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릴은 바낙스의 아이오닉스 칠 점대, 아이오닉스 인슈어 칠 점대 릴을 사용하고 있고요. 로드는, 로드는 이제 당나루의 카리나 T 이십이 년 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릴 시트가 이제 일반 릴 시트에 이제 건그립 파츠를 이제 교체로 사용할 수 있는 로드예요. 그래서 상당히 잘 나왔고요. 그 초리대 부분 보시면 초리대 부분 티타늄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감도도 괜찮고요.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낚싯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쓰고 있는 이 핑크색, 이 핑크색 초리대가 좀 연질이고요. 지금 저 오늘 까망냥이 제 애엄마랑 같이, 와이프랑 같이 왔는데, 와이프가 쓰고 있는 주황색이 조금 경질입니다. 연질대 좋아하시면 핑크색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살짝 경질을 그 좋아 선호하시는 분은 이제 주황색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잔잔한 날은 끝보기를 하시는 게 좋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laughs> 너울이 세잖아요. 이럴 때는 바닥 찍고 살살 이런 식으로 액션을 주시면서 무게감이 느껴질 때 챔질을 하시는 게 좀 더 더 좋은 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올라올 때는 로드를 내려서 바닥을 찍어주고, 내릴 때는 배, 배가 내려갈 때는 이제 로드를 들어서 텐션을 맞춰주고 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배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계속 맞춰서 무게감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갑이 좀 갑인가 봐. 아니네. 쭈꾸미 지금 수심이 깊고 이쪽 건이 지금 쭈꾸미가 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쭈꾸미가 좀 커서 올리는데 좀 버겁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심이 엄청 깊어요. 한참 내려가 한참 내려가 한 이십 미터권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잔잔할 때는 끝보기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고, 너울이 셀 때는 무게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닥 찍고 액션을 조금 주면 바로바로 지금 물고 있거든요. 느나느나가 계속 가능할 것 같아요. 어우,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오늘은 사이즈가 크다잉? 수심이 깊은 데는 기존에 쓰시는 게 만약에 십이 호를 선호를 하시더라도 십사 호로 살짝 올리세요. 그래야지 바닥이 좀 빨리 찍어지고요. 바닥이 빨리 찍어지는 만큼 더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쭈꾸미 낚시를 하신다고 해서 꼭 낮은 그램의 봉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심이 깊을 때는 살짝 올려서 하시는 게 더 이롭습니다. 지금 무게감으로 잡고 있는데도 상당히 잘 물어요. 왜냐면 오늘 물도 잘 가고 지금 너울이 살짝살짝 있어서 자동으로 액션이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물어요. 바로바로. 우후. 끝보기 하세요. 끝보기 하면 금방 잡아요. 자기야, 끝보기 해봐. 지금 늘, 내, 내리자마자 계속 물잖아. 어이? 바닥 찍고 살짝 감아서 콩, 콩, 콩 찍어. 계속. 저는 이제 끝보기랑 무게감이랑 지금 두 개를 다 쓰고 있는 상태고, 애엄마는 이제 끝보기를 좀 가르쳐 주긴 했는데 아직은 좀 어설퍼요. 그래서 지금 끝보기 하는 걸 좀 익숙해지게 계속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살짝 살짝 로드 흔들어야 돼. 그거보다 네가 흔드는 게 더 빨리 액션이 가. 오케이? 자연적으로 하는 게 지금 그게 느리니까 살살 흔들어서 액션을 주는 거지. 그럼 바로바로 물잖아. 지금 이렇게. 지금 액션 주면 바로바로 물어요. 오, 오, 크다. 어우, 이거 보세요. 쭈꾸미가 이렇게 커. 와, 이거 크다. 지금 사이즈가 크니까 달리면 엄청난 무게감이 와요. 짜잔. 수심도 깊고 사이즈도 크니까 장난 아니다. 로드 휘는 게. 찢어질까봐 빨리 못 감겠어. 너무 깊어서. 손목으로 까딱까딱 오 센티미터 정도만 든다는 생각으로 까딱까딱 해봐. 그럼 초리대가 확 먹어 들어가면 그때 챔질을 하는 거야. 지금 끝보기가 안 되면 힘들어 힘들어. 우, 크다잉. 아, 진짜 깊다.
이십, 한 이, 삼 미터 되는 것 같아 지금. 지금 내리면 바로 물죠. 바닥에 대고 진짜 액션 딱딱 좀 빡 바로 물어, 바로. 끝보기가 답이다. 끝보기가 예민할 때는 답 없어. 이거 봐요, 이렇게 작아. 지금 끝보기로 잡았는데 이렇게 작아. 나 마흔 개.
서른여덟,
서른네 개?
여덟 개.
여덟 개? 아이씨, 내 엄마랑 몇 개 차이 안 나. 확실히 쭈꾸미 잘해. 감도가 좋아서. 야, 또 잡았어. 금세 또 잡았어.
아, 넣으면 나온다니까?
야, 넣으면 나온다기 딴 사람들은 못 잡고 있는데.
아니, 바닥 찍으면 나와.
그래, 알았어. 따라잡혀, 따라잡아 줄게. 아, 따라잡는 게 아니라 못 쫓아오게 도망가 줄게. <laughs> 아, 오늘 잘한다니.
이제 내렸는데.
짜잔, 나이스 타이밍. 지금 입질 조금 예민해요. 계속해서 끝보기 하고 지금 액션 주면서 지금 잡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좀 입질이 뜸하다 보니까 마리수가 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수심이 한 이십 미터 왔다 갔다 하는 계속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마리수는 좀 떨어질 것 같고 전체적인 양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거를 좀 그 양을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키로수로. 지금 저도 십이 호 쓰다 십사 호로 바꿨어요. 완전히 바닥 찍는 게 너무 느려서. 감은 뭐 십이 호에 제가 맞춰 있긴 한데 아무래도 바닥, 바닥이 수심이 깊으니까 계속 내려가. 그래서 좀 봉돌을 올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빨리빨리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옵니다, 옵니다. 확실히 빨리 내려간다. 조금 덜 날리니까 입질 보기도 편하고. 요번엔 금세.
음.
어, 계속 뒤로 빠지니.
아, 여기는 크다.
어, 사이즈가 커.
어.
아, 근데 너무 깊어. 힘들어.
저, 저기 집에 갈 때 팔이 하나가 없어질 것 같긴 해.
그치?
어.
너무 깊어. 물기는 계속 무는데 너무 깊다.
와, 장난 아닌데?
무게감 장난 아니지? 우, 내려가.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 액션을 줘.
매년 이러는데 매년 똑같아.
바닥 찍으면 물어.
너무 빨랐다.
바닥 찍으면 물어. 근데 <laughs> 너무 한참 올라와. 큰일 났네. 어우, 커, 씨. 커, 엄청 커, 엄청 커. 이러니까 겁내 무겁지. 오늘 사이즈로 보자, 사이즈로. 어우, 쭉쭉 올리네, 쭉쭉 올려. 계속 무는데 초리대가 싹 잡아가는데. 아, 너무 나오고 너무 나오고 난리 났네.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만 하면 재밌어. 자, 어느덧 구십구 마리 찍었습니다. 이제 백 마리. 요번 거 잡으면 백 마리예요. 백 마리. 아, 오늘 너무 수심이 깊어서 올리고 내리고가 너무 힘들어. 그 백 마리 찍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워낙 출항도 늦게 했는데 뭐 한 시간 이십 분, 사십 분 막 왔으니까 조금 백 마리째입니다. 백 마리. 아, 드디어 드디어 백 마리. 땅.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가. 와, 멘탈 좀 부여잡어.
겁을 괜히 먹었나 봐.
멀미?
아니,
멘탈이 나갔어. <laughs> 큰일이다, 큰일. 아휴, 이거 조그만해, 조금. 백구십구. 이백 찍겠다. 아, 오늘 힘들었다. 이백. 지금 바닥만 찍으면 뭐네요. 이백. 이백 번째입니다. 이백 번째. 왜 여기 들어가 있어? <laughs> 아, 겨 나오네. 겨 나오면 살아나네. 소라 잡으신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이제 시간이 거의 마지막 포인트에 왔어요. 지금 물이 죽었다가 이제 초들물 딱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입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끝보기로만 해야 돼. 끝보기로만. 무게감이 전혀 없어서. 지금 애, 애엄마 지금 끝보기 계속 옆에서 가르쳤거든요. 이제 끝보기 제대로 하고 있어요. 그 저랑 지금 비슷하게 끄네요. 오늘 성공했어. 끝보기만 했으면 됐어. 지금 끝보기 가르쳤더니 야, 옆에서 잘 잡네. 지금 초들물까지 아마 보고 들어갈 것 같아요. 짱.
지금 카운트는 이백사십육이 넘어가고 있어요. 삼백은 못 찍을 것 같고 한 이백오십 개는 넘길 것 같아요. 어우, 또 잡았어? 끝보기 제대로 한다잉. 오늘 성공했어. 끝보기까지 했으면. 어우, 또 쌍거렸어 형님? <laughs>
오늘 한 거의 이십 분 다 돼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쌍걸 엄청 잘하셔. <laughs> 이백 개 찍으시겠네 오늘. 네. 오늘 로드 새로 사고 이백 개 딱 찍으면 기분 얼마나 좋아요.
지금도 최고인데.
<laughs> 쭈꾸미 낚시하면서 오늘 최고 기록 세우시는 거야?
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렇게 자주 오는 것도 없죠.
그쵸. 이렇게 이 주 연속 오시면서 로드 바꾸고 쫙 했잖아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아, 힘들어. 이제 힘들지? 아, 쭈꾸미 낚시는 오후 되면 진짜 온몸이 쑤셔. 어깨 아파 뒤지겠어 지금. 그렇지. 잘하네. 확실히 잘해. 딴 낚시는 못해요. <laughs> 근데 문어랑 쭈꾸미만 잘해. 자, 이제 낚시 종료 시간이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선장님이 십 분 있다가 마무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초들물까지 지금 봐서 오후, 마지막 오후 피딩까지, 오전 피딩, 그 중간에 이제 좀 뜨문뜨문 나오다가 지금 오후, 오후 피딩까지 지금 해서 상당히 많은 마리수를 좀 채웠어요. 근데 오늘 좀 아쉬운 거는 수심이 깊은 데서 낚시를 해서 내리고 올리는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게 낚시 마리수가 조금 떨어지는데 이제 양은 상당히 좀 덩어리가 큰 애들이기 때문에 키로수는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잠깐만요. 어우, 지금 마지막까지 이게 지금 사이즈가 오늘 이렇게 커요. 제 오늘 최종 카운트입니다. 이백, 이백육십삼. 자기는 그것까지 잡으면 몇 개인지 알려줘. 카운터 좀 보여주세요. 백팔십삼. 오, 이백 개는 못 채웠어도 거의 이백 개 가까이 잡았네요. 오늘 시즌 처음 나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감이 좋아. 조금 수심이 조금만 낮았어도 오늘 삼백 마리 찍을 수 있을 텐데, 아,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사이즈가 크니까 양으로 만족을 해야겠죠. 오늘 이제 일행들과 까망냥이와 함께 이제 낚시를 했는데 너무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좀 수심이 깊어서 지금 막 팔 아프고 손 아프, 허리 아프고 막 그러지 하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재밌게 낚시를 하면서 즐겁게 이제 낚시를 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쭈꾸미 영상은 아마도 저는 이제 끝 할 것 같고요. 이제 갑오징어 영상이나 갈치 영상이나 이렇게 다른 부분의 낚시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이씨, 빠질 뻔했어.